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 이번 영상에서는 나가사키 짬뽕 세 가지 종류 해보겠습니다. 진짜 사골과 닭육수 말 같지도 않은 그런 어려운 버전, 두 번째는 5분 버전, 세 번째는 극한의 5분 버전. 전문점 따라잡기인 만큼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나가사키 짬뽕 편인 만큼 그래도 어느 정도 구색은 갖췄습니다. 그래도 전문점 따라잡기니까. 자, 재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지락! 저는 바지락이나 동죽 사용하는 게 국물에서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물 바지락을 준비했습니다. 해감된 걸로. 새우는 맛에 영향을 전혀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식감, 기분, 새우의 종은 블랙 타이거입니다. 블랙 타이거. 요거를 껍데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마디만 남겨놓고 갖고 이 뒤에 뿔은 입에 찔릴 수 있으니까 꼭 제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칼로 등허리에다가 깊게 넣으시면 안 돼요. 새우를 깊게 넣어가지고 이게 쭉 벌어지면은 모양이랑 이런 게 굉장히 후져. 그리고 탄력감 같은 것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많이 넣으면은 보통 2, 3mm만 넣어주면 이렇게 말 그대로 칼집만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양. 가운데도 없고 얘는 내장이 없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 내가 솔직하게 좀 욕하면서 해야 되나? 나름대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제가 볼 땐 전문가인데 그런 사람들이 항상 얘기할 때 여기서 새우 내장을 빼래. 근데 까봤는데 내장이 없어. 이럴 경우들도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 내장이 없는 경우는 왜 그런 걸까요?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댓글 좀 많이 달으라고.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그런 얘기를 안 하니까 아무도 안 달아줘. 좀 약간 서운합니다. 오징어입니다. 이 오징어 다리는 넣으실 거면 보통은 오징어 다리를 2개 정도씩 붙여서 잘라줍니다. 만약에 오징어에 칼집을 넣고 싶다. 그럼 당연히 등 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저는 그리고 오징어에서 껍질을 벗기지 않습니다. 벗기고 싶으면 벗기세요. 그건 뭐 취향이니까. 칼을 얘랑 오징어랑 칼이 일직선이 됐을 때 요렇게 한 45도 각도로 들어온 상태에서 살짝 살짝 한 얘도 1mm, 2mm 확실히 모양이 조금 더 신경 썼구나 그 정도는 나오니까 심심하면 칼집도 한번 넣어보고 이렇게 옆으로 넣었으니 얘를 옆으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이렇게. 아, 이걸 얘기했네. 칼을 저는 이렇게 일자로 놓고 하지 않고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이렇게 합니다. 옆으로 들어가는 거죠 약간. 이건 제 스타일인데 저는 이렇게 한다. 저는 가운데를 한번 그냥 가르고 대략 2cm 정도의 굵기로 쭉쭉 썰어주겠습니다. 이 머리랑 요거는 그냥 냉동 오징어 같은 거 있으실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따 5분짜리에다가 그냥 써볼까? 아니면 반칙이니까 넣지 말까? 하여간 반 정도만 쓰겠습니다. 숙주! 이거는 5분 버전에도 꼭 있어야 되는 거고, 라멘, 면! 저는 생면을 준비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사시면은 생면 많고 식자재 마트 큰데 가시면 생면 있어요. 생면이라고 다 똑같은 거 아니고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근데 그냥 비슷해. 사서 드세요. 심지어 냉동면도 되게 맛있습니다. 건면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라드를 뽑아놓은 게 있었는데 라드를 암만 찾아도 못 찾겠어요. 돼지기름. 요거는 좀 야매로. 양배추 50g. 양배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풀은 풀일 뿐 요 정도면 됩니다. 저는 그리고 바로 이거 생강. 생강은 진짜 쥐똥만큼. 이건 여러분 취향에 맡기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한다더니 얘가 뭐하는 짓인가를 보면, 자, 저는 저번에 뼈를 우렸죠. 뜬금없이 닭은 왜 나왔냐? 응? 돼지로만 하는 거 아니야. 저 새끼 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여기다 닭까지 같이 사용을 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맛있기도 해요. 안 그러면은 돈코츠 라멘 이거하고 굉장히 너무 똑같아져가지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그냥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그냥 젤리를 1리터 넣겠습니다. 4컵. 4컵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컵 사용하겠습니다. 물과 원액의 비율은 1.5배로 간다. 그리고 바로 그냥 불 켜줍니다. 불의 세기는 세게 빠글빠글. 저는 솔직하게 말해갖고 이 통닭 그냥 넣는 것도 상관없고 더 맛있다. 근데 맨날 닭뼈들 얘기하니까 닭뼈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닭을 그냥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뒤에 이 꽁댕이 이거 잘라주세요. 저는 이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그 앞에 보면 지금 이 껍데기까지 저는 이것까지 다 같이 해서 꽁댕이를 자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무식한 왕칼로 톡 찍어서 지금 여기 있는 이 기름들, 물론 기름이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이 부분에서 나오는 거는 저는 싫어. 왠지 싫더라고. 뼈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닭을 가운데쯤을 발라줍니다. 그냥 칼 이렇게 넣으시면은 닭 가슴살이랑 그냥 분리가 돼요, 이렇게. 그리고 껍데기를 남겨서 붙여서 그냥 칼 한 번만 넣어도 이렇게 닭가슴살이 분리가 됩니다. 구워 드시거나 할 거면은 닭가슴살 주변에 헬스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집어 던져줘, 얼굴에다가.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운데 여기 뼈가 있으니까 칼을 피해서 옆에다가 살짝 넣고 쭉쭉 긁어. 그럼 이 안에 닭 안심이나 가슴살 분리해내면은 여기 가슴살이 한 덩어리인데 이렇게 떨어지는 애 있어요. 요걸 갖고 또 따로 때려트려갖고 안심이라 그러면서 팔아먹더라고. 근데 그 뭔데? 제가 먹어봤을 때는 제 입이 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똑같습니다. 닭 날개 이 끝에 이것만 떼어내고 닭 날개는 그냥 육수에다가 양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벅지 쪽에 닭 가슴살 남은 부분 뼈대기랑 분리하면서 이걸 모양을 다 살리려고 하지 말고 여기 다리 이 사이 있는 부분, 이 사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한번 잘라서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잠겨야지. 이렇게 잘 잠기기만 하면 돼요. 요거는 그냥 먹으면 됩니다. 요거 먹는 거는 제가 보너스 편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돌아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물이 이렇게 빠글빠글 끓기 시작하면은 타이머 30분을 맞추고 시작하겠습니다. 중불 바글바글 정도에서 끓이겠습니다. 제가 그걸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뚜껑을 덮고 안 덮고 예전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뚜껑을 덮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갈비탕처럼 만약에 맑은 국물이 끓일 거다, 그럴 경우에는 뚜껑을 열어놔요. 그리고 뽀얀 국물을 끓일 거예요. 예를 들어 뼈대기, 이런 돼지, 이런 뼈대기 이런 거를 갖다가 끓일 거면은 제 생각에는 무조건 뚜껑을 덮고 하시는 게 뽀얀 국물을 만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30분 있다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말씀드릴 게 너무 이렇게 끓어오르지 말고 이 안에 닭이 있는 게 아니고 뼈대기밖에 없어. 바글보글 중약불로 하겠습니다. 중약불. 자, 이렇게 타이머가 오기 시작하면은 그냥 불 꺼버립니다. 얘를 굳이 식혀도 되고 안 식혀도 되고 얘에다 간을 직접 하지는 않겠습니다. 얘는 이제 옆에 빼놓고 뼈를 건지셔도 되고 안 건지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양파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뭐 하나 먹기 참 어렵죠? 어렵지만 맛은 놀라운 것을 보장하겠습니다. 라드를 사용하고 싶었으나 라드가 없는 관계로 어쩔 수 없이, 자, 여기 식용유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있죠? 1테이블스푼을 넣겠습니다. 일부러 조금 가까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에 기름 튀는 거 싫어가지고 이거는 기름이 좀 튈 수밖에 없는 요리고 그렇게 해야지 더 맛있습니다. 물론 청소는 우리의 적이다. 미리 닦을 준비를 좀 해놓고 불의 세기는 바글바글 보글보글 아니고 빠글빠글. 그리고 열이 어느 정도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이런 거 하나 준비합니다. 미림 사용하시면 안 되나요? 아유, 안 되고 그냥 물 사용하세요. 그럴 거면은 얘는 보통 요리술 뭐 이런 느낌으로 사용되는 애고 미림은 단술이에요. 맛술. 국물이 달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달아지는 국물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없으면 물, 불을 붙이는 용도로 사용하고 잡내가 있으면 잡내가 뭔지 모르겠지만 팬에서 기름이 잘 돌아가면 이게 연기가 날 정도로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좀 불안하잖아요. 집에서 할 때 그냥 어느 정도 열이 받았다 싶으면은 제일 먼저 바지락이에요. 바지락의 수분이 완벽하게 제거가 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그냥 조심해서 넣어줘야 됩니다. 한 번에 넣어주고 흔들면은 불이 붙어. 이렇게 불이 붙잖아. 수분이랑 기름이 만나면 그냥 불은 붙습니다. 집에서 하니까 센 불이 없어서 불을 못 붙여서 불맛을 못 낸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렇게 붙여도 되고 토치 갖다 쏴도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가 됐으면 바지락들이 이렇게 입을 벌려요. 그럼 먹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미 다 익었어요. 그 상태에서 파 넣어줍니다. 약간의 파기름을 기대하겠다는 거죠. 여기다가 생강 카운트도 안 돼요. 한 1g? 조금 넣어줍니다. 양배추 50g. 이거는 패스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있다면 양파 한 30g 슬라이스. 그리고 이 상태로 그냥 볶느냐? 아니고 방금 전에 불이 붙었잖아. 불이 붙었다는 얘기는 저희가 집어넣었던 기름이 많이 빠졌다 옆으로. 저 같으면 여기서 식용유를 2분의 1 테이블스푼 더 넣겠습니다. 볶는 거는 막 너무 돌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로 차라리 바닥에 붙여놓고 양배추나 양파에서 얘가 좀 타는 것 같은데? 그런 까뭇까뭇함을 내주면은 훨씬 더 풍미가 좋아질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냥 냅두면 양배추나 이런 애들이 그을린, 불에 그을린 느낌이 나요. 요 정도가 될 때까지 대충 볶아준 다음에 육수 하나, 둘, 두 컵입니다. 두 컵. 500g을 1인분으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오징어 있으시면 오징어 지금 넣어줍니다. 오래 삶으면 질겨요. 맛을 기대한다기보단 여기서 나오는 식감을 기대하는 거죠. 새우 넣어줍니다. 요대로 거의 1분이면 다 익으니까 1분 정도만 끓여줍니다. 기름 때문에 난리야. 양배추 같은 건 또 너무 익으면 아삭한 맛이 없어서 맛대가리가 없고, 이건 그렇게 양배추 같은 거 푹 익혀서 국물을 내는 그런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뻘겋게 맛있게 잘 익었으면은 불 꺼줍니다. 간 안 하나요? 간 해야지. 전문점 따라잡기인 만큼 이 정도까지 고생을 했으면은 그냥 한번 간 없이 먹어보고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오징어도, 저 오징어도 칼집 잘 들어갔어요. 나 잘하죠? 간이 안 된 상태에서 한 입을 먹어보면 바지락 때문인가? 간이 어느 정도 맞는데 그냥 먹을만해. 저는 일단 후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후추 먼저. 후추는 갈아 놓은 거랑 이렇게 바로 갈아서 뿌리는 거랑은 풍미가 확실히 다르죠. 원하시는 만큼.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면을 넣을 거기 때문에 면 안 삶았네. 우리 면 안 삶았어요, 여러분. 사이코인가? 소금 2분의 1 티스푼 2.5ml 정도를 넣겠습니다. 간은 어차피 취향이니까. 어디 한번.
맛은 있는데 좀 그래. 이미 소금까지 넣었기 때문에 이런 걸 간을 많이 해버리면은 짜다. 그래서 저는 오리지널 버전에선 치킨 스톡을 안 쓰고, 자, 바로 마법의 백색가루 미원입니다. 소금, 후추, 그럼 미원까지 넣었을 때 그 맛. 사실은 저렇게 간돼 있는 거, 치킨 스톡, 다시다 이런 게 훨씬 맛있죠. 왜냐면 그거는 맛있으라고 만든 거고 얘는 감칠맛 내라고 만드는 거다. 다시다랑 치킨 스톡 이런 애들은 나만 가지고 간도 하고 니들이 맛있는 맛을 그냥 내, 이런 느낌이고, 미원은 니네들이 하고 싶은 간을 하고 거기다 감칠맛만 내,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두 개를 다 섞어놓은 건 없나? 치킨 스톡까지 세 개다? 이건 무조건 어울림이거든. 어떤 요리에 넣어도. 미원까지 넣었으니 실험 정신이 생겼습니다. 국물을 조금 더 붓더라도 치킨 스톡 조금만 넣어볼게요. 조금만. 2.5ml. 면 넣는 걸 깜빡하고 못 보여드렸는데 얼음 넣고 뭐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저랑 사는 게 당연히 다를 것이기 때문에 설명서에 써있는 대로 3분이면 3분, 4분이면 4분. 그리고 면을 차가운 물에다가 깨끗하게 씻거나 하면은 면이 차가우면 라멘이 맛이 그렇잖아요. 저 같으면은 여기다가 건져놓고 차가운 물로 겉에만 한번 슥슥 해서 전분기만 날려줄 거예요. 저는 알아서 이렇게 삶아가지고 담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새우 들어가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비주얼이 좋잖아요. 간단하게 맛만 보겠습니다. 아우, 근데 첫 번째 거는 이거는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이 좋아하신다면 취향껏 후추, 파송송도 넣으셔도 되고.
여러분의 요리가 항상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